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a가 뭔지 모르겠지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에요. 그쵸? 자, 그럴 때는 뭐 해준다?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인데 근호가 있을 때는 유리화를 하자. 자, 이 유리화를 하면은 이렇게 나올 거야. 루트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이거의 제곱이니까 루트 벗겨서 이렇게 쓴 다음에 분모에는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an 더하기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2가 될 거라고. 그럼 분자는 an 빼기 2가 되는데 분자는 1차, 분모는 루트 안에 있는 2차지만 1차예요, 이거. 그쵸? 자, 그래서 정리해서 다시 써주면, 자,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an 그 다음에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2 분의, 자, 이거는 an 빼기 2가 되는데 얘가 5로 수렴했다는 얘기예요, 지금 5로. 그럼 우선은 극한 한번 보내봅시다. 이거 n의 n 분자 분모 최고차항이 n이니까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땐 n의 제곱으로 들어가지, 그치? 그럼 이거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써보면은, 자, 1 더하기 n분의 a, 그 다음에 얘는 1 더하기 n의 제곱분의 2, 얘는 n으로 나눠주니까 a만 마이너스 n분의 2가 되니까 얘 극한값은 무한대분의 a니까 a는 어떤 상수기 때문에, 자, 1로 가고 얘도 무한대분의 a니까 0이니까 얘도 1로 가고 얘는 무한대분의 a니까 0으로 가서 얘는 a가 되네. 그 얘기는 따라서 a가 뭐라는 소리야? 2, 5, 10. A가 10이란 소리. 이렇게 풀면 됩니다.